1월 14일 토요일 날 진행하게 되는 2023년도 경매시대가 열린다라는 무료 세미나 세종대학교에서 진행하게 됐는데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셔서 선착순 마감이 이미 마감이 됐고요. 대기 인원까지 거의 40명에 달하도록 신청해 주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장소가 한정돼 있다 보니까 모든 분들 초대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너무나 많은 분들이 이 2023년도 경매에 대해서 관심들을 이렇게 갖고 계신가 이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그래서 2월 4일 날 다시 이 경매에 관한 무료 세미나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주제는 2023년 경매 투자로 성공하는 방법입니다. 내용이 약간 비슷할 수도 있는데요. 제가 이제 지난 유튜브 영상이라든지 또 1월 14일 날 진행하게 되는 세미나 때도 말씀드리겠지만 2022년 대비 2023년도에는 그야말로 넘쳐나는 경매 물건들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자, 이때 우리가 경매 투자로 인해서 성공하는 방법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떤 물건을 우리가 관심 있게 지켜보고 어떤 전략으로 입찰에 참여해야 낙찰될 수 있을까요? 바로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2월 4일 날 무료 세미나를 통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설 지나고 나서 이제 얼마 안 있다가 시작을 하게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 보시는 대로 서둘러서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신청하는 링크는 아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에서 2023년도 들어서 그동안 강력하게 묶여왔던 부동산 규제들을 완화시키고 있죠. 다주택자에 대한 취득세, 종부세, 또 양도소득세까지 다 완화시키고요. 또 대출까지 풀어주고 또 청약시장까지 전매 제한도 완화시키는 이런 전방위적인 부동산 완화 정책들이 부동산 시장을 움직이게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 또 경매 물건 수가 줄어들 수 있거든요. 그런데 현재 나오게 되는 물건들은 작년에 접수된 물건들이 올해 나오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해 경매 물건을 잘 준비하신다 그러면 다시 없을 좋은 기회에 좋은 물건을 낙찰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경매라는 거는요, 무턱대고 참여해서 낙찰받는다고 되는 일이 아니거든요. 이 물건에 대한 권리 분석, 그리고 물건에 대한 가치 분석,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하셔야 됩니다. 초보자분들은 일단 권리 분석도 막히죠. 이게 낙찰받았을 때 정말 문제 없는 건지, 또 낙찰받고 괜히 더 비싸게 사는 건 아닌지, 또 어떤 큰 하자가 있는 건 아닌지, 이런 아마 염려가 드실 겁니다. 그래서 2월 4일 날 진행하게 되는 무료 세미나 때는 이런 것들 다 세세하게 일일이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경매로 어떤 물건들을 우리가 주로 공략을 해야 되고 그런 물건들을 선정하실 때 권리관계 기본적으로 어떤 사항들을 검토해야 되는지 이런 간단한 사항들만 먼저 전달해 드리고요. 그리고 2월 11일 날 본 강의가 시작이 되거든요. 요 경매를 위한 본 강의 때 여러분이 수강하시게 되면 경매에 대한 완벽한 권리분석도 배우실 수 있겠습니다.
초보자분들도 아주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거든요. 카페 후기 가서 보시면 저랑 공부하셨던 분들이 얼마나 쉽게 공부하셨는지 확인도 하실 수 있고요. 또 실제 공부하고 나서 또 투자까지 이어졌던 이런 사례들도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본 정규 과정은요, 4회차에 걸쳐서 진행되는 수업입니다. 매주 토요일 날 오전 9시 반부터 12시 반까지 3시간씩 강의실 3회, 그리고 법원 입찰 현장학습 1회, 그래서 총 4회로 이루어지는 수업인데요. 사실 쓸데없는 거 다 빼고 정말 경매 투자에서 꼭 필요한 것들만 커리큘럼으로 진행하게 될 겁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2월 4일 날 무료로 진행하는 요 세미나 한번 참석해 보시고, 참석하시게 된다면 정규 과정까지 이어질 수 있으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무료 세미나에 참석하셔서 정규 과정을 수강 신청하시게 되면 다양한 혜택들, 수강료 혜택 등 다양한 혜택들 제공하고 있으니까 무료 세미나 참석하셨다가 정규 과정 신청까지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 경매 전혀 모르는데 무서운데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저와 함께 참여하신다면 여러분 성공하는 경매 투자의 길로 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2023년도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네. 우리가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그동안 찾아볼 수 없었던 다양한 경매 물건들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2023년은 여러분들이 얼마나 잘 준비하시느냐에 따라 얼마나 좋은 물건을 얼마나 잘 싸게 살 수 있는지가 결정이 될 거예요. 지금 경매에 대한 관심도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거든요. 더욱이 작년에 비해서 물건은 늘어나고 있는데 낙찰가와 경쟁률이 아주 내려가고 있습니다. 10억짜리를 7억에 낙찰받기도 하고요. 20억짜리를 15억에 낙찰받기도 합니다. 이런 일은 과거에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었던 사례가 아니거든요. 이런 다시 없을 좋은 기회, 경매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꼭 성공하는 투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무료 세미나 진행하는 장소는요, 광화문에 있는 조선닷컴 교육센터에서 진행하게 됩니다. 자가용으로 이용하시기는 어려우시니까요, 대중교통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5호선 광화문역에서 하차하시게 되면요, 도보로 한 5분 이내 거리에 있는 교육장이거든요. 그래서 조선닷컴 교육센터에서 여러분들을 위한 무료 세미나 2월 4일날 진행하니까 아래 무료 세미나 신청은 선착순으로 진행하게 됐거든요. 선착수 30명까지니까 요 영상 보신 대로 바로 신청하셔야 됩니다. 지난 1월 14일 신청도요, 거의 한 공고하고 나서 열흘도 안 돼서 50명이 마감이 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한정된 장소에서 너무 많은 인원 신청하실 수 없다는 점 감안하셔서 선착수 30명 한해서 받을 테니까 아래 신청해 주시고, 정규 강의는 따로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바로 정규 강의로 신청하셔도 되고요. 무료 강의 참석하셨다가 정규 강의로 신청하셔도 되겠습니다. 여러분 2023년도 부동산 투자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고민도 많으시고 아마 여러 가지로 계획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경매를 통해서 좀 더 싸게 좋은 물건 낙찰받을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2월 4일날 진행하는 무료 세미나, 여러분 선착수 30명이니까 빨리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2월 4일 무료 세미나 특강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